러시안블루 단모종 고양이 털 얼마나 빠지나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오늘 그리의 털이 얼마나 빠지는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가 단모종 고양이이기도 하고 하루에 수시로 빗어주는 편이어서 털이 많이 엉켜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빗질을 해주더라도 털이 많이 묻어나진 않아요. 이 정도 빠졌어요. 이렇게 봤을 때는 털이 참 안 빠지는 것 같죠? 꼼꼼하게 빗질을 해줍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그리를 엄청 귀찮게 할게요. 오구 이뻐, 오구 이뻐. 우리 그리 얼마나 이뻐요. 네. 아이고 이뻐, 그리.
가고야. 그리 한 번 안 왔는데 생각보다 털 많이 빠지죠. 그리가 사료를 바꾸고 난 후에 비듬이 심해졌어요. 그래서 다시 새로운 사료로 바꿨습니다. 잘 맞는 사료를 찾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안아볼게요. 엄청 귀찮게, 엄청 귀찮게. <laughs> 아, 귀여워요. 그리 오늘 그리 털이 얼마나 많이 빠지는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응? 어구 예뻐요. 어구 예뻐요. 이거 왠지 내가 힐링되는 컨텐츠인데? <laughs>
또 도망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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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자, 이러한 상태가 됩니다. 근데 일상생활에서 털이 공기 중에 날아다니는 것도 좀 보이고요. 음식 먹다가도 고양이 털 하나씩 나오고요. 그냥 털과 함께 생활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울에도 그리의 털이 언제나 붙어 있고요. 우리 소주씨 바지에도 언제나 그리 털이 묻어 있어요. 많은 분들께서 걱정해 주셨던 이 아기 고양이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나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사실 저는 자주 사진을 보내주셔서 눈뜬 모습도 봤는데요. 여러분들께 소개시키기 위해 새로운 가족분께서 동영상을 열심히 찍고 계신답니다. 정말 귀여워요. 조만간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응원해주시고 걱정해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려요.